나무를 떼서 이제 덮여지는 화목인데요. 이게 비가 오면 이쪽 연통 주변 어디인가에서 이렇게 물이 누수가 돼요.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나무가 이렇게 주변이 물 먹은 게 보이죠? 예. 이럴 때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지붕에 올라가서 싱글 상태를 확인하는 거예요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그 밑에서 봤을 때 그 누수되는 부위에 메치카 여기 지붕에 올라와 갖고 최대한 셀 수 있는 데를 공사 범위를 넓히지 마시고 그 주변을 실리콘 싱글색이랑 비슷한 실리콘을 사셔가지고 그쪽 외부용이요. 일단 틈새 같은 데를 최대한 막아준 다음에 비가 왔을 때 다시 오면 그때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누수된다고 해서 막 지붕 전체를 건드리거나 그러면은 범위가 너무 넓어지잖아요. 공사 비용도 그렇고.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시도해 보시면 운 좋게 잡히는 경우도 있으니까 한번 틈새 있는 데를 다 싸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 좀 큰 비가 다시 왔을 때 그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초 올라왔을 때 좀 벽돌이, 이 파벽돌이 좀 깨져 있었어요. 좀 깨진 거를 벽돌이를 떼고 실리콘으로 채워주고 있습니다. 저기도 가까이서 한번 잡아드릴게요. 이렇게 벽돌이 뭐 태풍에 그랬는지 좀 노후돼서 그랬던 거겠죠. 이렇게 떨어져 나가 있었어요. 네. 보시면 틈새 같은데 보이는데 일단 같은 녹색 구해가지고 실리콘을 싸주고 있는 겁니다. 처음에 올라왔을 때 있었던 틈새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대한 싸놨어요. 네. 일단 먼저 그 누수 부위를 이렇게 실리콘을 통해서 쏘신 다음에 다시 비가 왔을 때 새면은 그때 다시 한번 올라와 보는 게 좋습니다. 처음에 범위를 넓게 잡으면 공사비도 많이 나오고 효과도 없고 더 애만 먹을 수 있어요.
다음번 혹시 비 오면은 그 자리를 다시 찍어서 그 나무 부위가 메치카 난로가 나무 부위가 젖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좀 간단한 영상이지만 이런 식으로 좀 우천시 생기는 누수는 여러 번의 과정을 거쳐 확인한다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